Hola, 마드리드 남쌤입니다. 오늘은 미래를 나타낼 때 주로 사용하는 세 가지 방법을 서로 비교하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를 나타낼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Hacer 동사를 예로 들어 볼게요. 첫 번째, 단순 미래를 사용해서 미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Lo haré. 두 번째, ir 동사의 직설법 현재형에다가 전치사 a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서 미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Voy a hacerlo. 세 번째, 직설법 현재를 사용해서 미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Lo hago. Lo haré, voy a hacerlo, lo hago. 모두 내가 그것을 할 거야 로 우리말 해석이 같습니다. 그럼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언제 단순 미래를, 언제 ir a 동사 원형을, 언제 직설법 현재를 사용할까요? 어렵지는 않아 보이는데 헷갈리는 느낌이 드시지요? 자, 무슨 차이가 있는지 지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단순 미래와 직설법 현재 시제에 대한 복습이 필요하신 분들은 관련 영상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단순 미래입니다. 단순 미래를 언제 사용할까요? 첫 번째, 단순 미래는 미래의 어떤 순간에 일어날 무언가를 언급할 때 사용합니다. ¿Cuándo queréis casaros? 너희들은 언제 결혼하길 원하니? No tenemos prisa. 우린 급하지 않아요. Ya nos casaremos. 곧 결혼할 거예요. 미래의 언젠가 어느 때에 결혼을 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인 때를 나타내고 있진 않습니다. Algún día iré a Argentina. 언젠가 나는 아르헨티나에 갈 거야. 미래의 어느 날에 어느 때에 아르헨티나로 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Este año probablemente acabaré mis estudios. 올해 나는 아마도 어쩌면 나의 공부를 끝낼 거야. Este verano seguramente iremos a Málaga. 올여름에 우리는 확실히 말라가로 갈 거야. 여름이 오면 말라가로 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모든 예문들에서 알 수 있듯이 단순 미래는 미래에 언젠가 일어날 일에 대해서 언급할 때 사용합니다. 두 번째, 단순 미래는 예측이나 예언을 할 때 사용합니다. Empezarás una nueva vida en España. 너는 스페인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En el futuro, los robots harán todo el trabajo. 미래에는 로봇들이 모든 일을 할 것이다. Ir 동사의 직설법 현재형에다가 전치사 a 그리고 동사 원형으로 미래를 나타낼 수 있는데요. 그럼 언제 ir a 동사 원형을 사용할까요? 첫 번째, ir a 동사 원형은 미래를 위한 현재의 계획이나 의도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Vamos a casarnos este año. 우리는 올해 결혼할 거야 라는 뜻인데요. 우리말로는 단순 미래와 해석이 같지만 내포된 의미는 지금 현재의 우리의 계획이 올해 결혼할 것이라는 뉘앙스를 가집니다. De mayor voy a ser profesora de español. 어른이 되면, 성인이 되면 나는 스페인어 선생님이 될 거야. 아이들이 장래 희망을 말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내가 미래에, 장래에 스페인어 선생님이 될 것이라는 현재의 포부 또는 계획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El año que viene voy a empezar mis estudios de doctorado. 내년에 나는 박사과정 공부를 시작할 거야. 내년에 박사학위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 현재 나의 계획이다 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이제 아시겠지요? Vamos a ir a Sevilla este invierno. 우리는 올겨울에 세비야에 갈 거야. 현재 우리의 계획이 겨울에 세비야에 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ir a 동사 원형은 현재의 상황을 보아 곧 일어날 것이 확실시되는 것에 사용합니다. Callaos, van a empezar las noticias. 너희들 조용히 해. 뉴스 시작하려고 해. 뉴스 시작할 거야. 광고가 끝나고 뉴스 시그널이 울리면 아버지께서 떠들고 있는 아이들에게 하실 수 있는 말씀이겠지요. Date prisa. Va a salir el autobús. 서둘러. 버스가 출발하려고 해. 버스 기사 아저씨께서 버스에 오르셔서 부릉부릉 시동을 걸고 있는 걸 볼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겠지요. 이렇듯이 ir a 동사 원형은 현재의 상황을 보아 곧 일어날 것이 확실시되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설법 현재를 사용해서 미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직설법 현재는 이미 합의되었거나 프로그램되어 있는 미래의 어떤 일을 언급할 때에 사용합니다. Luis y Ana se casan en marzo. 루이스와 아나는 삼월에 결혼한다. 삼월에 결혼할 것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미 그들이 언제 결혼할지 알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상견례 마치고 결혼 날짜를 잡아놓았다는 이야기가 되겠지요.
En enero cumplo veinticinco años. 일월에 나는 스물다섯 살이 된다, 될 것이다 라는 뜻인데요. 나는 지금 스물네 살인데 생일이 일월이니까 일월이 되면 나는 자동적으로 스물다섯 살이 되잖아요. 이미 그렇게 될 것으로 프로그램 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En junio vamos al viaje de fin de carrera. 유월에 우리는 졸업여행을 간다, 갈 것이다. 스페인은 학기가 구월 중에 시작하는데요. 보통 학기 초에 학기가 끝나는 그 다음에 유월에 졸업여행을 가는 것이 프로그램화 되어 있다는 말이 됩니다. Me voy mañana a Chile. 나는 내일 칠레로 떠나, 떠날 거야. 내가 내일 칠레로 떠나기로 되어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La película empieza a las diez. 그 영화는 열 시에 시작해. 열 시에 시작할 거야. 이미 영화 상영 시간표에 그 영화가 열 시에 시작한다고 나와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A qué hora sales esta noche? 오늘 너는 몇 시에 외출해? 외출할 거야? A las nueve. 아홉 시에. 이미 친구들과 약속을 잡아놨다는 의미가 되겠네요. 실생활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미래를 나타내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차이점을 잘 익히셔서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문제를 통해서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볼 텐데요. 아직 아리송 다리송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더 개념을 익히시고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va a salir. Daos prisa. Va a salir el tren. 너희들 서둘러. 기차가 출발하려고 해. 정답은 se casa. María se casa mañana. 마리아는 내일 결혼해. 정답은 acaba. El concierto acaba a las dos. 콘서트는 두 시에 끝난다. 정답은 vas a caer. Cuidado, te vas a caer. 조심해, 넘어지겠다. 정답은 trabajo. Mañana no trabajo. Es domingo. 나는 내일 일하지 않아. 일요일이야. 정답은 voy. Me voy de vacaciones mañana. 나 내일 휴가 떠나.
정답은 llega. ¿A qué hora llega el vuelo de París? 파리 비행기가 몇 시에 도착하지? 정답은 va a salir. Mira el cielo. Va a salir el sol. 하늘을 봐. 해가 나오려고 해. 정답은 sale. ¿A qué hora sale el tren de Ana? 아나가 탈 기차가 몇 시에 출발하니?
정답은 nos casaremos.
Seguramente Ana y yo nos casaremos el año que viene. 나와 아나는 내년에 틀림없이 결혼할 거야. 정답은 va. Manuel va al médico esta tarde. 마누엘은 오늘 오후에 병원에 간다. 병원에 갈 거야. 정답은 viviremos. Algún día viviremos junto al mar. 언젠가 우리는 바다 옆에서 살 거야. 정답은 hay. Esta noche hay un buen partido en la tele. 오늘 밤 티비에 좋은 축구 경기가 있어. 티비에 재미있는 축구 경기를 한다는 뜻입니다. 정답은 regresa. ¿Cuándo regresa a Madrid tu hija? 너의 딸이 언제 마드리드로 돌아와? La semana que viene. 다음 주. 정답은 podremos. En el futuro podremos viajar por el espacio. 미래에 우리는 우주여행을 할 수 있을 거야. 정답은 examino. Estoy un poco nerviosa. Me examino mañana. 나 조금 불안해. 떨려. 내일 시험 치거든.
정답은 vas a acabar. ¿Cuándo vas a acabar la tarea? 언제 숙제를 끝낼 거야? No sé. Pronto. 모르겠어. 곧. 정답은 termina. Perdone. ¿Cuándo termina la película? 실례합니다만 언제 영화가 끝나나요? 정답은 vas a hacer. ¿Qué vas a hacer mañana? 너 내일 뭐 할 거야? No sé. No tengo planes. 몰라. 계획이 없어. 정답은 es. ¿Cuándo es el examen? 그 시험이 언제야? El día quince. 십오 일. 정답은 van a cerrar. Daos prisa. Es muy tarde. Van a cerrar los restaurantes. 너희들 서둘러. 너무 늦었어. 식당들 문 닫겠어. 정답은 sale. ¿A qué hora sale tu avión mañana? 내일 내가 탈 비행기 몇 시에 출발해? 정답은 vamos a trabajar. Carmen y yo vamos a trabajar en una cafetería este verano. 카르멘과 나는 올여름에 한 커피숍에서 일할 거야. 정답은 empiezan. ¿Cuándo empiezan las clases? 언제 수업 시작해? El martes que viene. 다음 주 화요일. 정답은 vamos a perder. Corre, vamos a perder el autobús. 뛰어, 우리 버스 놓치겠어. 정답은 va a haber. Mira el cielo. Va a haber una tormenta. 하늘을 봐. 비바람이 칠 거야.
정답은 va a morder. Cuidado con el perro. Te va a morder. 개 조심해. 너를 물 거야. 정답은 llamaré. Te llamaré cuando llegue a casa. 내가 집에 도착하면 너한테 전화할게. 정답은 va a llamar. Esta noche no puedo salir. Me va a llamar Marta. 오늘 밤에 나는 외출할 수 없어. 마르타가 나한테 전화할 거야. 정답은 será, tendrá. No se preocupe. Será muy feliz y tendrá muchos hijos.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아주 행복할 것이고 자식도 많을 거예요. 정답은 encontraré, ganarás. Encontraré trabajo pronto. 제가 곧 일을 구하나요? Sí, pero no ganarás mucho. 네, 하지만 돈은 많이 못 버실 거예요. 정답은 vais a hacer. ¿Qué vais a hacer el domingo? 너희들은 일요일에 뭐 할 거야? 정답은 vas a arreglar, arreglaré. ¿Cuándo vas a arreglar la habitación? 너는 방을 언제 정리할 거니? No sé. La arreglaré más tarde. 모르겠어요. 나중에 정리할게요. 정답은 van a ir. ¿A dónde van a ir este verano? 당신들은 이번 여름에 어디에 가실 거예요? 정답은 vas a hacer. ¿Qué vas a hacer de mayor? 너는 커서 뭐가 될 거야? 오늘은 실생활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미래를 나타내는 세 가지 방법을 비교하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어렵지는 않지만 정말 애매하고 헷갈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하시다 보면 어떤 규칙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